파파야, 놀면 뭐하니? 고분 가자.
집에만 있어서 밖에 나가고 싶었는데 빨리 가자. 그런데 고분은 어디로 가야 돼?
바로 이곳이야.
돌마리에 돌, 석은 돌석, 모두 돌이 들어가네. 여긴 돌이 많이 있나 봐.
오, 파파야. 돌석자도 알고 멋지다. 이곳은 돌이 많아서 돌머리, 한자로는 돌석, 마을촌으로 석촌동이라고 부르는 곳이야.
그런데 왜 이곳에 돌이 많아?
궁금하지? 그럼 답을 알아보러 출발!
우와, 돌들이 차곡차곡 많이 쌓여있네. 그래서 돌들이 많아서 석촌동이라고 하는구나.
그래, 이 돌들은 죽은 사람들을 위해 무덤을 만들 때 썼던 거야. 이 무덤을 돌무지 무덤이라고 불러.
책에서 봤던 피라미드랑 비슷하네. 그런데 왜 고분이라고 해?
고분은 옛 무덤 가운데 역사적인 자료가 되는 것을 고분이라고 해. 이곳 석촌동 고분은 삼국시대의 나라 중 백제 사람들이 만든 무덤이래.
그런데 이 무덤은 정말 커 보인다.
이 고분은 삼호분이라 부르는 무덤인데 석촌동 고분들 중에서 가장 큰 무덤이래.
그렇구나.
이 무덤은 사호분이야. 삼호분과 뭐가 다를까?
아, 3호분은 돌로만 쌓아져 있고 4호분은 끝부분에 잔디로 덮여 있어.
맞아. 삼호분은 돌로만 쌓았고 사호분은 겉을 돌로 쌓고 안쪽에는 흙을 채워서 만들어진 돌무지 무덤이래. 삼호분과 사호분을 비교하면 백제 사람들이 무덤 만드는 방법이 달라졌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어.
아하.
그런데 우리는 삼호분과 사호분을 보지 못할 뻔했단다.
왜?
석촌동 고분군 앞을 지나는 도로가 처음에는 바로 삼호분과 사호분 사이를 통과하도록 설계되었었대. 이 사실을 알게 된 학자들과 시민들이 이 도로를 지하로 지나가게 만들기 위해 노력했고, 우리가 지금 이렇게 삼호분과 사호분을 볼 수 있게 된 거지.
휴, 다행이다. 그런데 이 석촌동 고분군에는 돌로 만든 무덤만 있을까?
그럼 조금 더 살펴보자.
우와, 이곳도 무덤이야?
응, 이곳은 웃무덤이라고 불러. 땅을 파서 시신을 묻는 무덤이지.
우와, 이 무덤은 많이 본 적이 있어.
5호분은 석촌동 고분들 중에 가장 잘 보존되어 있는 무덤이래. 이 무덤은 흙을 봉긋하게 쌓고 그 위에 돌로 덮은 후 다시 흙으로 덮었다고 해.
우와, 신기하다. 우리 마을에는 방이동 고분군도 있어.
우와, <laughs> 맞아. 나도 엄마랑 가본 적이 있어.
송송아, 넌 정말 우리 동네 고분군에 대해서 잘 알고 있구나.
석촌동 고분군과 방이동 고분군들은 모두 공원으로 꾸며져 있으니까 산책도 하면서 우리의 문화유산도 관심 있게 보면 좋을 것 같아.
다음에 또 오자.